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사일 테러박사. 자, 이번에는 고래, 만렙, 탱크 메딕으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탱크 메딕을 사용하는 걸 별로 안 보여드렸는데 테러박사를 공략하는 데는 사실 탱크 메딕만큼 편한 게 또 없습니다. 네, 탱크 메딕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제가 탱크 메딕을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탱크 메딕이 테러박사나 블랙가드를 공략하기는 굉장히 쉬운데, 네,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얘기입니다. 굉장히 쉬운데 유저들을 공략할 때는 유저들 배-, 기지 배치에 따라서 강화대포나 뭐 둠캐논, 충격탄 발사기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공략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탱크 메딕 조합을 저도 잘 사용하다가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네, 오랜만에 탱크 메딕을 활용해서 네, 탱크 메딕도 충분히 좋은 유닛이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네, 테러 박사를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 계정 뭐 탱크 스펙 뭐 알려드리면 탱크 만렙입니다. 네, 탱크 만, 만렙이고요. 십칠 렙 full up 다 된 상태고요. 그리고 메딕도 full up 다 된 상태예요. 메딕도 지금 뭐 full up이 돼서 체력도 올라가 있고 초당 힐해주는 것도 네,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탱크가 네, 이렇게 피가 빠지는 걸 메딕이 충분히 힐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생각해보면 탱크는 기계인데 기계를 메딕이 힐을 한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하죠. 네, 스타크래프트의 탱크를 메딕이 힐을 해준다. 이게 좀 이상, 이상하죠. 네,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붐비치 내에서는 그게 가능하니까 제가 그걸 활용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석상 보시면 삼십이 퍼센트, troop damage 삼십이 퍼센트 하나 있고요. Troop health 삼십사 퍼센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전투적 에너지 사십이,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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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이렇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여섯 개가 있어서 전투적 에너지는 네, 백십칠 전투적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포격도 모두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습니다. 포격도 모두 업그레이드가 완료됐기 때문에 네, 이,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 모든 업그레이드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네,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테러박사 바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스테이지입니다. 일 스테이지, 네, 십팔만이네요. 바로 내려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탱크 메딕을 제가 좀 안 하는 이유가 느려요. 너무 느려갖고 탱크 메딕이 편하긴 한데 느려서 조금 약간 지루한 감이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저를 공략하기가 제가 지금 메달이 한 천 개 조금 넘어갔는데 유저를 공략할 때 탱크 메딕으로 하면 손실이 나요. 그리고 탱크는 한 기당 이십사 분이라는 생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손실이 났을 때 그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좀 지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탱크 메딕 조합보다는 뭐 라이플 주카 메딕, 뭐 워리어, 네, 전화가 왔네요.
아, 네, 전화를 받고 왔더니 테러박사 일 스테이지가 끝나 있네요. 네, 테러박사 일 스테이지가 끝났습니다. 네, 어떻게 됐는지 다시 한번 리플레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탱크 메딕으로 갔고요. 네, 빠르게 볼게요. 뭐 일 스테이지 볼 거 없었거든요. 사 배속으로 탱크는 느리니까 네, 포격으로 다 정리하고 탱크 올라가서 그냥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탱크 메딕 정리됐습니다. 네, 이렇게 탱크도 업그레이드가 되면 네, 굉장히 쉽습니다. 탱크가 굉장히 쉬워요. 어떤 면에서는. 네, 그 유저 공략하기가 쉽지 않아서 제가 잘 안 쓰는 거지 엔피씨나 테러박사 하기에는 탱크 메딕 조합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이 스테이지도 바로 갈게요. 네. 어, 이 스테이지 그냥 좌측으로 돌게요. 그냥 정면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짧은 거리로 갈까요? 탱크 메딕은 뭐 체력도 괜찮으니까 짧은 거리로 가겠습니다. 여기 숑런 포격해버리고 네, 짧은 거리로, 네, full up이니까, full up 탱크 메딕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마 일 레벨 탱크 메딕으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full up이니까 지금은 네, 탱크는, 네, 탱크는 사거리가 길죠. 화염방사기는 꼼짝도 못하고 맞습니다. 네, 뭐 아자 이렇게 뭐 탱크들이 막 퍼져서 가는데 여기 있는 것들은 그냥 크리터 막 던져놓고, 크리터 네 개 던졌네요. 크리터로 막 부수면서 네, 네, 클리어 됐습니다. 쉽죠? 네. 고래 떼서 나중에 탱크 메딕 full up 하시면은 이런 거 쉽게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제가 탱크 메딕을 좀, 좀 빨리 올린 편이에요. 예전에 테러가 이십까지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테러 이십까지 할 때 그때 테러를 한번 꼭 깨고 싶어가지고 탱크 메딕을 좀 빨리 올렸어요. 네, 탱크 메딕을 올려서 테러를 이십까지 꼭 한번 깨보자. 네, 그 생각으로 탱크 메딕을 굉장히 빨리 올린 편입니다. 네, 그 당시만 해도 제가 주카나 이런 플레이를 거의 못해가지고 탱크 메딕으로밖에 네, 방법이 없겠구나 해서 탱크 메딕 굉장히 빨리 올렸거든요. 근데 그때는 뭐 생-, 프로토타입 무기라는 게 없었, 없어가지고 프로토타입 무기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뭐 탱크 메딕 조합도 나쁘지 않았어요. 뭐 워리어는 거의 사기급이었고 뭐 진격해주라는 조합도 나와가지고 뭐 거의 사기급으로 뭐 유저들을, 유저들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탱크 메딕도 그때는 지금보다, 지금도 괜찮은 편이에요. 지금도 좋은 조합인데 그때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지금은 뭐 제 기준에는 저는 뭐 워리어나 화탱탱, 뭐 화탱 이런 조합으로 사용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전투정 에너지도 되고 하니까 그런 조합으로 사용하는 게 훨씬 좀 편하게 공략이 가능한 것 같아서 요즘은 그렇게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뭐 삼 스테이지도 쉽게 끝나네요. 탱크는 이게 공격 속도가 좀 느린 것도 좀 약간 답답한 면이 있어요. 공격이 세요. 탱크가 주카보다도 한방 데미지는 더 셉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네, full up 기준으로 했을 때 네, 삼 스테이지 지금 끝났고요. 네, full up 기준으로 했을 때 주카가 한방 데미지는 네, 천, 지금 제가 그냥 기본 데미지는 천칠십육밖에 안 돼요. 천칠십육인데 이 초에 한 방씩 때리죠, 주카는. 네, 탱크는 네, 한방 데미지가 천구백사십육이에요. 천구백사십육. 거의 두 배죠. 네, 거의 두 배인데 타임이 삼 점 오 초에 한 방이에요. 삼 점 오 초. 네. 그리고 탱크는 주카보다 상륙정에 적게 탑니다, 수가. 주카는 지금 full up landing 기준 한 기당 열세 기가 탈 수 있는데 탱크는 세 기밖에 못 타요. 그렇기 때문에 한 기당 화력이 주카랑 탱크는 비교가 안 됩니다. 자, 이제 사 스테이지입니다. 자, 오늘 서울은 날씨가 뭐 비가 오다가 흐렸다가 뭐 지금 하는데 지금 다시 햇빛이 날 것 같거든요. 어, 친구가 제주도를 놀러 가는데 제주도는 오늘 날씨가 좋다고 합니다. 네. 자, 제주도도 비가 왔다고 하는데 날씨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네. 농담입니다. 네, 이렇게 포격하고 그냥 우측 그냥 밀면 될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기 때문에 탱크 메딕 조합으로 거의 무손실로, 웬만하면 무손실로 깰 수 있거든요. 대포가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은 이상 웬만하면 무손실로 깰 수 있습니다. 네, 오늘 테러 박사를 한번 지금 탱크 메딕으로 도전하는데, 탱크 메딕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쓰고 있어요. 요즘은 엔피씨 블랙가드 공략할 때도 화탱전은 요즘 오히려 더 많이 쓰거든요. 화탱이 얼마 전에 이벤트 했었잖아요. 그때 이후로 화탱이 좀 꽂혀가지고 화탱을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냥 뭐 풀어놓기만 하면은 알아서 정리가 되니까, 네, full up 기준입니다. <laughs> 네, 모두 업그레이드가 끝난 기준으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탱크 메딕처럼 뭐 flare를 쓰고 뭐 특정 방어 타워를 포격하고 가는 게 아니라 네, 대충 그냥 하는 건데 화탱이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화탱을 좀 많이 써가지고 탱크 메딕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사 스테이지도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사 스테이지도 간단하게 끝났고요. 자, 인텔, 인텔 이렇게 모아야죠. 네, 그리고 오 스테이지입니다. 빠르죠? 네, 거의 손실도 없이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오 스테이지는 네, 앞쪽에 있네요. 여기 있는 강화대포 잡고 그냥 가면 끝날 것 같아요. 네, 앞쪽에 지뢰가 좀 있으니까, 강화지뢰가 있으니까 강화지뢰 잘 조심하셔서 프리터로 잡아줘도 되고요.
이렇게 세 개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이렇게 포격해주면 다 터지죠. 네, 게이드. 네. 방어타워 기지 배치할 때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피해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 붙여놓지 마세요. 본인 스타일이시겠지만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thank you 하고 사람들이 와서 그냥 부수고 포격으로 부수고 에너지 확보해서 그냥 밀고 들어온답니다. 이렇게 뭐 끝났습니다. 이렇게 탱크가 지금 뭐 스나타워에 맞고 에이치피가 떨어지는데 런처도 맞고 하는데 메딕도 지금 full up 상태다 보니까 힐을 막 해주죠. 네, 그래서 뭐 계속 힐을 받고 하니까 피가 거의 줄어들지도 않네요. 그래서 회복이 다 되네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탱크 메딕이 이런 거 활용할 때는 활용도에서는 굉장히 편합니다. 네, 손실도 많이 없고요. 굉장히 편한 편입니다. 작은 섬도 편하고 큰 섬도 편해요. 근데 큰 섬이 좀 더, 네, 제가 봤을 때는 편하, 편하더라고요. 큰 섬이 좀 더 편하고 작은 섬은 제가 봤을 때 워리어가 제일 편합니다. 거리가 짧기 때문에 워리어 침투해서 딱 깨버리면은 그냥 끝나요. 자, 이것도 그냥 최단 거리로 해서 포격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쇼론을 잡아주고요. 여기 강화대포는 랜딩해서 바로 묶어주고 쇼크로 묶어주고 이러고 가겠습니다. 이쪽에도 강화대포가 좀 있네요. 그리고 에너지가 지금 삼십만 있으면 돼요. 삼십, 삼십에 쇼크 한 방 칠 에너지에서 삼십칠? 네, 삼십칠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제가 기본 에너지가 백십칠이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한 방 맞아도 돼요. 한 방 맞아도 안 터지죠. 네, 업그레이드 안 된 강화대포는 뭐 한 방 맞아도 안 터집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지뢰들 좀 잡아, 잡아주고 지뢰들 제거를 좀 해주고, 강화지뢰는 밟으면 무서우니까 아프니까 잡아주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대포들. 네. 오늘 좀 탱크 메딕으로 하기 쉽게 나왔네요. 네, 방어 타워들 레벨 자체가 높지 않다 보니까 탱크 메딕으로 하기 쉽습니다. 탱크 메딕으로 하기 좋은 날이네요, 오늘. 이게 결국은 모든 업그레이드를 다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순서를 어느 그 붐비치를 할 때 어떤 게 더 재밌겠다 하는 그 포커스를 잘 맞추셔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붐비치 게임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답은 없고 그냥 본인이 나는 이걸 빨리 한번 해보고 싶어 하시면은 네, 거기에 맞춰서 업그레이드 진행하시면 돼요. 나는 작전에 굉장히 영웅이 한번 돼보고 싶다 하시면 주카, 네, 주카 한번 멋지게 키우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테러 박사를 꼭 한번 좀 편하게, 나는 아직 컨트롤이 좀 안 되니까 편하게 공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탱크 메딕 편하게 키우셔서 하셔도 되고요. 네, 뭐 좀 아니면 나는 전체적으로 다 잘하고 싶다 하시면은 또 거기에 맞춰서 골고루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고요. 네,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왔네요. 칠이네요. 아, 칠은 방어 타워가 좀 많네요. 이건 그냥 우측으로 크게 돌아갈게요. 뭐 런처들이 많긴 한데 레벨이 높지 않은 런처다 보니까 메딕으로 힐하면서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중간에 있는 이런 강화대포들만 좀 잡아주고 가겠습니다. 이 쇼런이랑 이런 것들만 좀 잡아주고 우측으로 크게 돌아서 한번 시원하게 그냥 탱크 화력으로 쭉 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 붙어있는 것들 게이득이죠. 게이득. 어, 이거 두 방 한 방만 던질 걸. 아, 이거 두 방 괜히 던졌네요. 하지만 뭐 에너지가 많으니까. 네, 보시면 메딕이 충분히 힐을 해주면서 이런 방어타워 레벨이 별로 높지 않아요. 이, 어, 굉장히 수는 많은데 방어타워 레벨이 높지 않다 보니까 탱크가 기본 체력도 있는데 공격력도 있고 뒤에 메딕도 충분히 힐을 해주다 보니까 그냥 앞에서 밀고 뒤에서 힐해주고 간단하죠? 굉장히 쉽게 쉽게 밀고 가죠. 컨트롤이 별로 필요 없어요. 방향만 잘 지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탱크 메딕. 이러면서 에너지 계속 확보되고 에너지 확보되면 포격해주고. 네, 간단하죠? 탱크 메딕이 진짜 큰섬 테러 박사는 제가 봤을 때 짱인 것 같아요. 짱. 네, 공략하기 제일 쉽습니다. 주카로 플레이할 수도 있고 워리어도 할 수도 있고 하지만 편한 걸로만 따지면은 네, 탱크 메딕이 저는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어, 손실 없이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네. 어, 지금 앞쪽에 지금 탱크 한 기가 빨간색이 살짝 됐는데 메딕이 힐을 해주니까 금방 복구가 되죠. 네, 이게 바로 메딕의 사랑의 힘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포격 충분히 해주고, 이 방어 타워는 많은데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 방어 타워다 보니까 그냥 에너지 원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저한테는 그냥 에너지 원인 거죠, 얘네가. 네, 에이치피 뭐 충분히 메딕으로 다 채워버리고 하니까 사기죠, 이렇게 되면. 어, 이거 앞쪽에 지금 빨간색인데 또 메딕들이 또 이제 힐을 막 해주겠죠. 그러면 다시 녹색으로 올라옵니다. 색깔이 점점 다시 밝아지고 있죠. 녹색으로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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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황색으로 됐고, 네, 다시 녹색으로 되고 강아지를 하나 밟겠네요. 네, 빨간색이 됐는데 다시 회복이 되겠네요. 여기 이런 데는 쇼크 한번 더 쳐주고. 네, 에너지원들이 많다 보니까, 네, 에너지원들이 많다 보니까, 어우, 지금 쇼크 제가 잘못 쳤네요. 네, 푸시 알림을 꺼놓는다고 꺼놨는데 또 안 꺼진 것들이 있다 보니까 한 번씩 이런 터치 미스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무손실이죠. 네, 일에서 칠까지 무손실로 탱크 메딕, full up 탱크 메딕으로 간단하게 풀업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업그레이드만 잘 해주시면 탱크 메딕으로 테러박사 깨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탱크 메딕을 그동안 별로 추천을 안 해드렸는데, 어, 진짜 본인이 컨트롤, 나는 컨트롤을 배울 시간도 없고 그냥 게임 좀 쉽게 쉽게 그냥 재밌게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탱크 메딕 빨리 키우셔가지고 약간의 뭐 이렇게 flare를, 약간의 전략, flare를 어디다 써서 어떤 방향으로 가겠다 이런 것만 연구하시면 네, 쉽게 테러 박사뿐만 아니라 블랙가드는 그냥 공략할 수 있고요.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full up, full up max 레벨 탱크 메딕으로 테러 박사 공략하는 방법 보여드렸습니다. 야이샤였습니다. 감사합니다.